그 시절 추억을 꺼내보며 오늘의 건강을 챙겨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칠공팔공 기억상점입니다. 혈압약 한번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이 질문, 건강하게 끊을 수 있는 방법은 있는지 꼼꼼하게 알려드립니다. 주변에 이런 분 꼭 계시죠? 나도 한 알 먹기 시작했는데 이젠 안 먹으면 불안해. 그런데 정말로 평생 먹어야 하는 걸까요? 고혈압은 증상이 없지만 심장과 혈관을 조용히 망가뜨리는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혈압약을 통해 안정적으로 혈압을 조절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하지만 모든 사람이 무조건 평생 먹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고 체중을 조절하면 약을 줄이거나 끊는 것도 가능합니다. 단, 절대 임의로 끊으면 안 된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서울대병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생활습관을 개선한 고혈압 환자 중 일부는 약을 끊어도 정상 혈압을 유지했습니다. 그 비결은 뭘까요? 구체적 실천 방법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짜게 먹지 않기. 두 번째, 하루 삼십 분 걷기 운동. 세 번째, 체중 오 킬로그램만 줄여도 혈압에 큰 변화가 옵니다. 네 번째, 술, 담배 줄이기. 다섯 번째, 약은 의사와 상담 후 조절하기. 약을 끊는 게 목표가 아니라 몸이 약 없이도 건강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진짜 목표입니다. 중요한 건 혈압약을 무서워하지 마시고 몸을 천천히 바꾸어가는 겁니다. 약 없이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몸, 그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건강은 기억처럼 오래 남는 겁니다. 칠공팔공 기억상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